안녕하십니까. 라이프동물의료센터 외과원장 류창헌입니다. 오늘은 이제 슬슬 날도 더워지고 왜 수의사 선생님들이 항상 아이들에게 조금 시원하게 항상 좀 서늘한 환경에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강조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체온 조절, 온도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 이제 점점 여름이 다가오면서 기저에 호흡이 있는 질환, 그리고 아니면 털이 긴 아이들, 아니면은 주로 조금 아파서 호흡이 헥헥댈 수 있는 아이들에게서 이 가장 기본적인 온도 조절이 되지 않았을 때 이 차적인 열사병으로 넘어갈 수 있는 점들에 대해서 보호자님들께 강조를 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고, 진짜 어, 너무 아파 보이고 감기인 줄 알고 히터를 틀어줬어요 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어떨 때는 조금 따뜻하게 해주고 어떨 때는 시원하게 해주면 될지에 대해서 감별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강아지들은 혀로 밖에 온도 조절을 잘 하지 못해서 많이들 더워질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병원에 응급하게 오는 조금 뚱뚱하고 좀 옛날부터 기저에 호흡 질환이 있었던 아이들이 산책 조금 심하게 하다가 어, 애가 갑자기 뭐 몸도 못 쓰고 기력 저하로 오는 아이들이 보면 정말 열사병에 의한 쇼크로 그런 아이들까지 있을 만큼 응급상황들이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사실 너무 한더위에는 사람과 똑같이 산책을 조금 자제해 주는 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흥분하는 성격의 아이들이라면 꼭 저는 시원하거나 서늘한 저녁에 혹은 아침에 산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방이 좀 있고 호흡에 기저질환이 있는 아이들이라면 뭐 조금 이제 산책할 때 우리 요새 보면은 시원하게 얼음팩을 댈 수 있는 이제 옷들을 입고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쿨링을 할 수 있는 제재들을 꼭 해서 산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집에서 보호자님들이 종종 이제 실수하는 경우들이 이렇게 조금 날은 더워졌는데 애기들이 캐캐 캐캐 거린다거나 좀 아파해요. 어딜 아파하고 아파 보여요. 그래서 조금은 더 따뜻하게 해줘서 뭔가 기력을 조금 올려주려고 응급처치를 하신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응급진료 중에 듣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호흡을 조금 헥헥거리고 힘들어한다면 애기들이 혹시 조금 더 시원한 베란다에 가지 않나요? 라고 이런 행동학적인 포인트를 같이 체크한 다음에 애기 스스로가 조금 시원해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면 그대로 놔두시고 오히려 집에 있는 아이스팩을 수건에 하나 대서 몸 주변에 열을 내릴 수 있게 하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그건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복통이 있다거나 어디 정형외과적인 통증, 신경외과적인 통증이 있을 경우에 어, 헥헥거림, 아이의 이제 흔히 panting이라고 말하죠. 헥헥거림으로 넘어갈 수 있고, 이 헥헥거림이 지속되면 몸의 체온이 점점점 높아지면서 조절되지 않는 체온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뭐 통증이야 같이 시간이 지나면서 가라앉을 수 있는데, 체온도 같이 조절해주면은 잘 가라앉은 게 조절하지 못한 상태로 있음으로써 아기가 조금 더 열사병이나 쇼크로 넘어가지 않게 특정 시점에는 시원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되는데, 그 저는 포인트를 보호자님들께 교육할 때 어떻게 말하냐면, 아기가 콧물이 조금 있던가요? 라고 말해요. 그래서 마른 콧물이나 누런 콧물이 없다면은 호흡기, 감염성 질환일 가능성이 높고 굳이 따뜻하게 해줘야 될 가능성이 낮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시원하게 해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그런 콧물이나 기침 재채기가 있더라도 저는 우선은 호흡에 대한 부하를 줄일 수 있게 시원하게 서늘하게 조금 더 해준 상태에서 또 안 되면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체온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어, 아이들은 혀로밖에 온도 조절하지 못한다. 그렇다 보니까 이 온도 조절에 대해서 우리가 환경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가게 한다면 정말 위험한 열사병으로 넘어갈 수 있다. 열사병이 오면은 아기가 완전 그냥 기력도 못하고 무슨 쇼크에 처한 사람처럼 돼 있고, 요런 양상을 집에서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혀에 손을 한번 딱 넣어보세요. 그럼 여기 온도들이 고여서 엄청 뜨거운 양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우선은 집에 다른 것들 말고 스프레이 제제들 있잖아요. 우리 뭐 미용실에 머리 뿌리는 그런 것들을 몸에 가볍게 적셔서 기화열을 조금 기화열을 통한 체온을 낮춘 상태에서 병원에 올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응급처치일 수 있기도 합니다. 주로 목 주변에서도 온도가 많이 빠지니까 너무 확 젖히면은 온도가 팍 이제 체표 온도가 떨어지면서 온도가 떨어질 수 있어서 조금 가볍게 적시면서 기화열로 젖은 몸으로 선풍기를 쐬면 너무 시원하잖아요. 그런 느낌만 낼 수 있게 살살살 뿌리고 뛰어올 수 있게 좀 부탁을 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여러 기저질환, 호흡질환, 자주 앓는 복통, 아니면 다른 진통과 관련된 부분들도 언제든 관리되지 않았을 때에는 고체온증, 열사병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도 기저원발 치료와 더불어서 온도 조절을 항상 십일월까지는 할 수 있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 작은 차이 하나만으로 애기들이 훨씬 더 시원하게 지낼 수 있고 편안하게 지내는 걸 집에서 느끼실 거고, 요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면서 애기가 이제 여름 때에는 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바닥이나 이런 곳에 많이 가 있는 걸 볼 텐데, 그런 포인트 포인트를 좀 시원하게 해주면서 물과 관련된 부분들, 음수와 관련된 부분들을 신경 써서 문제없게 지나갈 수 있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집이나 이렇게 항상 있는 공간에 뭐 쿨매트라던가 이런 거를 만약에 깔아두면 좋.
음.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쿨매트와 같은 부분들을 깔아두면 좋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뭐 저 개인적으로는 현재까지 증상이 없다면 그런 집이나 그런 것들이 햇빛에만 너무 장시간 노출되지 않게만 서늘한 공간으로 조금 옮겨두거나 아니면 커튼을 좀 쳐주거나 해줘도 충분히 안락한 공간으로 조성이 되지 않을까 싶고, 조금 더위를 많이 타는 애들이라면 그런 쿨매트와 보호자님이 있을 때는 꼭 수겹을 한, 수건을 한 겹 대서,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아이의 피부에 이런 시원한 것들을 대버리면 지속적으로 됐을 때는 저온화상이라고 해서 낮은 온도에도 지속적인 피부 손상에 의한 화상이 입혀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수, 수건을 한 겹 대서 아이한테 체온 조절할 수 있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조금 우리 많이 뚱뚱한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겨드랑이 두 쪽에 양쪽에 좀 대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편안하게 누워있게 그런 것도 좀 신경을 써서 볼 수 있게 부탁을 드리겠고, 사실은 미용적인 부분들만 아니라면 저는 꼴박 한번 하는 것도 꼭 권유를 드리긴 해요. 그래서 뭐 가장 더울 수 있는 시기들 칠, 팔, 구 요런 시기에는 조금 더 시원하게 아이들이 지낼 수 있게 좀 부탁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기저질환, 뭐 그리고 신체 지수라고 하죠. 비씨에스, 비만 정도 이런 것들을 담당 원장님들과 한번 확인을 해서 그런 가장 기본적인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라이프동물의료센터 외과원장 류창헌이었습니다.